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다 보면 느낍니다. 돈이라는 건 단순히 계산으로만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 누군가는 위험을 무릅쓰고 큰 수익을 쫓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천천히 자산을 지켜나가길 원하죠. 그 차이 사실은 당신이 살아온 인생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는 재테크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금융 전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당신의 삶과 경험이 어떻게 투자로 이어지는지 지금부터 모건 하우젤의 돈의 심리학을 통해 함께 생각해 봅니다. 1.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투자 전략을 지배한다. 우리가 모두 다른 이유. 우리가 내리는 금융 결정. 이건 단순한 수학이나 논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당신만의 인생 경험이 그 결정의 출발점이 됩니다. 모건 하우젤은 말합니다. 우리가 돈을 바라보는 방식은 어린 시절 자란 환경, 우리가 겪은 시대, 그리고 개인적인 경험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1930년대 대공황을 겪은 사람들은 당연히 현금에 집착하게 됩니다. 반면 19만 8090년대 호황기에 자란 세대는 보다 공격적으로 투자하죠. 이런 행동 편향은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하게 만들고 결국 같은 정보를 보고도 서로 다른 결론을 내리게 만듭니다. 하우젤은 또 강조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 돈을 벌었다고요. 워런 버핏은 가치 투자로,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퀀트 트레이딩으로 성공했습니다. 결국 금융에는 절대적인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방식이 유일한 정답이라 믿지만 하우젤은 단언합니다. 돈에 관한 진실은 당신의 경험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효과적인 재무 전략이란 최고의 수학적 답이 아니라 당신이 편안하게 지속할 수 있는 전략이어야 한다고요. 남의 조언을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당신만의 방식, 당신의 삶에 맞는 접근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사는 건 단순한 투자 결정이 아니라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가치관을 담는 결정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금융 결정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그들의 선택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들만의 삶과 경험을 통해 보면 충분히 타당한 결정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금융에서 성공하려면 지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렌즈를 인식하는 것. 그게 진짜 시작입니다. 2. 행운과 실력의 미묘한 댄스. 당신이 실제보다 똑똑하다고 느끼는 이유.
우리 대부분은 성공은 실력 때문이라고 믿고 실패는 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우젤은 이걸 자기 귀인 오류라고 부릅니다. 특히 투자 세계에선 이런 착각이 더 강하게 나타나죠. 투자에 성공하면 내 분석이 정확했어라며 스스로를 칭찬하고 실패하면 운이 없었네라며 넘어갑니다. 하지만 진실은 좀 다릅니다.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든 건 뛰어난 능력도 있지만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타이밍, 산업 트렌드, 세계 사건 같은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 이 모든 게 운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결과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하우젤은 말합니다. 전설적인 투자자들 중 일부는 실력이 아니라 운이 좋았던 것일 수도 있다고요. 단기적인 성공은 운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반면 장기적인 성공은 감정을 잘 관리하고 체계적인 접근을 유지한 사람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하우젤은 조언합니다. 개별 투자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좋은 프로세스를 구축하라고요. 또 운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은 더 겸손해지고 리스크 관리에도 더 신중해집니다. 최고의 투자자는 자신이 모르는 게 많다는 걸 아는 사람이다. 실력은 게임에 남을 수 있게 해주고 운은 당신을 정상으로 데려갑니다. 중요한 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에겐 겸허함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그게 성공적인 투자자들이 가진 자세입니다. 3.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남는 것은 전혀 다른 게임이다. 복리의 무서운 힘. 부를 만드는 것과 그 부를 지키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하우젤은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만 그중 상당수는 그 부를 오래 유지하지 못한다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나치게 공격적인 투자, 빠른 수익을 노리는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는 강조합니다. 복리의 마법은 시간이 필요하다. 단기적인 승부보다 일관성 있게 오래 투자하는 것이 진짜 비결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워런 버핏. 그의 대부분의 부는 30대도 아니고 40대도 아닙니다. 무려 60세 이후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90세인 지금 그가 가진 자산의 약 96%는 60세 이후에 만들어졌습니다. 하우젤은 이것을 복리의 꼬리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많은 투자자들이 이 꼬리를 보기도 전에 중간에 포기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하우젤은 말합니다. 부를 쌓을 때는 공격적으로, 그러나 지킬 때는 편집증 수준으로 조심해야 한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절대 잃어선 안 되는 자산을 항상 따로 보호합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상황을 대비할 수 있도록 여유 자산도 확보해둡니다. 하우젤은 욕심과 두려움의 균형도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분함을 모르고 계속 더 많은 걸 원하다가 결국 모든 걸 잃게 되죠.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진짜 성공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걸 얻은 뒤에는 더 이상 무리하지 않는 것. 그게 재정적으로 성숙한 사람의 태도라고요. 4. 평범한 것이 비범함을 이긴다. 지속 가능한 투자 비결. 많은 사람들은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복잡한 전략이나 특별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우젤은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진짜 성공은 단순한 전략을 오래 유지하는 데서 나온다고요. 실행하기 어려운 완벽한 전략보다 실행 가능한 충분히 좋은 전략이 오히려 더 낫다는 겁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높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그 수익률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우젤은 인간의 감정을 무시한 전략은 언젠간 무너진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100% 주식 포트폴리오가 이론적으로는 가장 수익이 좋지만 현실에서 그걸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시장 폭락이 오면 공포에 휩싸여 손해를 확정짓고 떠나는 거죠. 반면 60% 주식, 40% 채권처럼 조금 더 보수적인 구성은 감정적으로 버티기 쉬워 오히려 결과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전략만이 진짜 좋은 전략입니다. 하우젤은 투자 세계의 천재들보다 꾸준히 중간 성적을 내는 사람들의 지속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강조합니다. 뉴스에 나오는 성공 사례들, 그건 극단적인 운이 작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같은 전략을 쓰다 실패한 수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드러나지 않죠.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화려한 성공을 흉내내지 말고 실패할 확률을 최대한 줄이는 데 집중하라고요. 그는 자동화된 투자, 인덱스 펀드, 정기적 분산 투자 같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전략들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루해 보여도 이런 전략이 오랜 시간에 걸쳐 가장 큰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금융적 성공은 얼마나 똑똑한가가 아니라 얼마나 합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결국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전략을 선택하는 지혜입니다. 이제 우리는 누가 더 빠르게 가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지속 가능하게 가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큰 수익도 좋지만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투자, 나와 가족의 삶을 지켜주는 선택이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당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가치를 쌓아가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재정 여정에 따뜻한 나침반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